그거 했으면 좋겠다.
뭐?
창문 열 수 있는 거.
어?
창문 이렇게 열 수 있는 거.
그럼 차 바꿔야지.
아, 그런 다마스도 있어, 열 수 있는 것도?
아니, 다마스 말고 캠핑카로 바꿔야지.
아, 아.
어때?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은 아니고 와이프랑 딸이랑 울산 동구에 있는 슬도에 가서 그냥 당일치기 어, 캠핑을 할 생각입니다. 사실은 차박을 하고 싶은데요. 아, 은근슬쩍 살짝 한번 얘기해 봐야 되겠어요. <laughs> 와이프랑 딸은 따로 오기로 했습니다. 다마스 너무 위험하다 해가지고, 아, 뭐 저도 그래서 사는 거 무척 반대했었거든요. 뭐 돈 때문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여기 차박할 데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가본 건데. 아유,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여덟 시 이십칠 분. <laughs> 와이프 겁나 출출되겠다. 어, 근데 방파제 있길래 왔는데 여기는 캠핑을 하시네요. <laughs> 지금 하영 지금 지쳤지? 엄마 지금 지쳐가지고 지금 짜증 이빠이다 지금.
완전 한 시간 했다. 힘들어.
무슨 한 시간이야.
그만해라. 한 엄마 한 시간 갔다 올래? 한이 의자는 어딨어, 오빠?
아, 이제 세팅 다 했습니다. 세팅 <laughs> 아홉 시다, 아홉 시. 아이고, 잠시 편의점 왔습니다. 요렇게 차에 달아놓고요.
가야지, 한번. 키가 안 뜨거운 거 아니야?
아, 분위기 좋습니다. 응? 어?
잠깐만, 너무 뜨거워. 이거 너무 뜨거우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겁나, 겁나 눈치 줍니다.
하지 마.
좀 있으면 시원해진다. 고기 구워야지. 어, 너무 두껍다, 이거. 댄스 타임. 자, 막간의 댄스 타임입니다. 딸이 다마스에 누워보고 싶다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따가 나중에 종이 접기도 할 겁니다, 거기서.
너 다 처음에 연기해서 쓸어봐. 여기가 절로 가 있어, 엄마. 절로 가 있어.
저기 맥주. 짠! 와.
더우면 다리 다시.
우와.
방금 저어봤어, 아야나? 아니. 근데 어떡?
나만 모기가 다 묻나?
넌 안 먹는데.
어머, 왜 이러지? 나 모기 잘 안 무는데 원래.
안 씻어서.
씻고 나왔는데.
음.
시원하.
어, 시원한데 뭐 목이 내가 물지 왜?
<laughs> 이렇게 다 구운 고기입니다.
잠시만.
와, 예술이죠. 이 불판이 무쇠팬이라 가지고 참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꺼도 식지가 않습니다. 이야, 요거에 준비해온 클라이넬리시 십사입니다. 제가 클라이넬리시 저번에 와이프랑 너무 맛있게 먹는다고 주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위스키에 대해서 thank you가 아니면 선풍기에 대한 thank you가.
보스.
보스.
어.
오.
보스 A M B. <laughs> 이제 또 있고 뭐.
음.
아, 더워.
보통 공부 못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neither A nor. 어? 중이가 아니네.
아, 아무튼 저기 일단 입에 한 입 넣어봐봐.
네, 초록색깔 줄까? 아, 하얀 줘야 되는데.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어, 우와.
이런 고급 술은 저는 오만 원 이하만 하이볼 태워 먹거든요. 오늘 더워서 도저히 그냥 위스키는 먹기가 좀 힘듭니다. 아, 아, 뜯겠습니다. <laughs> 왜?
어, 그냥 이렇게 해야 되나, 오빠는. <laughs> 예전에 아니랬지. 오늘 극히 더운 거지?
많이 덥네.
그때 아니랬지? 이 정도 아니었지?
어, 이 정도 아니었지.
응?
이게 육십 밀리리터짜리거든요. 반. 반 넣고, 맞나? 샤. 와이프 세다고 할 것 같은데.
밖에 여기 있어?
준비한 진저에일입니다.
아, 먹어, 먹어.
아, 저기 자, 한입. 술 안 먹으려 하더라고요.
술이 너무 안 땡긴다.
너무 더워서.
어,
근데 이거 먹으면 다 깰 거야 아마.
맛있다.
향은.
아, 그냥 너무 맛있다. 잘 탔다.
음, 맛있지?
오, 어, 진짜 맛있다.
야, 역시 비싼 하이볼은 맛있다니까. 맛보자.
어, 좀 다르네, 확실히. 맛이 잘 탔네. 아니, 시원할 것 같은데.
짠!
근데 안주 좀 주지, 나도.
와, 저,
쌈무 좀 줘. 그래. 아, 너무 힘들어.
아니 진짜 맛있어서.
아, 맛있게 맛있어. 와, 하이볼에서 연기, 연기가 나는 너무 신기해, 그런 거.
진짜가, 오, 진짜, 오.
어, 맞지, 맞지, 와.
보자.
씨지 같다, 뭔가 봐봐.
안 보여.
어, 봐봐, 여기. 하야, 뜨거울 때도 연기가 나고, 근데 차가울 때도 연기가 나.
진짜
이렇게 냉기. 한 만져볼래? 응.
맛있으니까 꿀뚜 안 먹을 거라 해놓고는 맛있지?
아, 진짜 맛있다. 아, 근데 확실히 여기 하니까.
실제로 이 여름에 캠핑은 정말 노가다입니다. 노가다. 죽는 거예요, 죽는 거. 그 유튜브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이게 힐링이 아니에요. 힐링은 유튜브로만 만족하시고, 저는 고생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는. 짠!
저, 저, 저 놀고 있다. 아빠는 고기를 굽는다. 선풍기 켜지네.
켜진다고. 켜진다고. 이렇게 선풍기 바람 갔나?
꺼졌나?
<laughs> 자연바람 아니가, 이 정도면은.
아, 최악이다 지금.
아, 너무 덥다. 이 단 하면 바로 꺼져.
지금 고기는 이만큼 구웠는데 이 선풍기 하나 나왔고요.
어. 두 개 나가, 세 개 각자 한 개씩 할라 했는데.
두 개 나왔고.
아, 에어컨 너무 뿌렸다.
아, 큰일 났다. 오늘 다마스에서 자려고 했는데. 자기야, 나는 그럼 자고 가면 안 되겠나?
여기 신문지가 나오고 싶으면 가라.
하인아, 아빠랑 자고 갈래?
엄마는?
엄마 자면 잘 거야, 여기서.
응.
진짜 나 안 더워? 선풍기 아빠 빨리.
잘 수 있겠어, 여기서?
이거 사망하셨다.
응. 엄마 여기서 자자.
우와.
우와.
아빠 준비하는데 두 시간, 여기 길 찾는데 한 시간. <laughs> 먹고 설사하는데 이십 분도 안 걸리고, 먹는데 이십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이 분인 것 같은데 먹을 힘이 없다. 자동 다이어트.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켜야 되는데, 유튜브는.
맞아. 자동 다이어트 해준다. 이렇게 맛있는 고기 앞에서는.
<laughs>
이십칠 도인데 엄청 덥다.
와.
한 이십칠 도 덥지?
음.
토니오토 요즘 제로 나왔더라?
음.
아, 이제 거기에 먹겠다.
뿅! 아. 누워봐.
할 수 있겠어?
아, 아, 안 돼. 무서워.
무서워? 딱 좋나?
아.
<laughs> 딱 좋은 거 맞아요, 진짜?
좋다.
좋은 척 하는 거 아니야, 너?
아.
하인이 요, 요 차 타고 놀러 와야 되겠다.
어, 아니, 아니, 내가 데려줄게, 아니.
온다, 이거 오면 어때?
둘이서 운전하지 마. 안 돼, 하나 태우지 마.
아, 이 차 뭐 어떡하고.
아, 싫어. 조심해야 돼, 항상.
아, 괜찮다. 다 타던 차다.
야, 아, 그래도 조심해야 돼. 애는 안 타더라.
그러면 데려다, 데려다 주고, 또 밤에 데리고 가라.
응.
왜 아무 말 안 하는데.
알겠어. 나 안 놀래.
워낙 좋아하니까 와이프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 야, 누워봐.
아니, 아니, 차 불나실 것 같아, 내 눈에.
안 불러지는데 무슨 말이 같지도 않아.
맞지,
그래, 그거 딱 올라가면 되지. 생각보다 좋지 않나?
어, 생각보단 낫네. 정말 최악일 줄 알았는데.
아!
아! 부끄럽다, 근데 많이.
와이프도 누웠어요. 와, 내가 그리던 그림이다.
근데 많이 많이 부끄럽다.
어?
많이 많이 부끄럽다.
아니, 밤에 뭐 모르는데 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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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네.
이야, 어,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여기도 그거 했으면 좋겠다. 창, 어?
뭐?
열 수 있는 거.
어?
창문 이렇게 열 수 있는 거.
그럼 차 바꿔야지.
아, 그런 다마스도 있어, 열 수 있는 것도?
아니, 다마스 말고 캠핑카로 바꿔야지.
아. 아.
어때?
좋아!
아, 좋아. 캠핑카 맞나요?
어, 아, 뭐.
다마스에 곱하기 한 그래, 이제 내려오자.
나는 여기 누워 있을래.
그리 좋나?
나도. 아니, 그냥 치우기가 싫다. <laughs> 좀 치워봐봐, 아빠. 있잖아. 나 일로 와, 나 내려가지 먼저.
아무튼 오늘 생각보다 와이프랑 딸이 너무 요 자리를 만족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아, 저 캠핑은 너무 힘들었는데 여긴 낫네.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어.
아연아, 바지 왜 거꾸로 입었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완성된 그 <laughs> 좀 정리된 영상으로 나타나겠습니다.
엄마가 너 바로 아, 아 목이 물렸다.
뿅.
뭐지?
혜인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뭐 설정이야 눌러주세요 아니야 이제?
눌러주세요.
귀요미 바다도 사는 귀요미 오자요 귀요미.